안녕하세요. 코인 농부입니다. 자, 현재 시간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달려가고 있고요. 자, 여러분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이죠. 자, 제가 일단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할게요. 자, 위에 날짜 잘 보세요. 팔월 이십이일 바로 어제 목요일이었는데요. 크립토 농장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발란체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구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아발란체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바운스 토큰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가장 위쪽에 있는 매물대까지 폭등 쏴주었죠. 이렇게 관점대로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 수익까지 챙기고 이 윗부분에서 세력들 익절할 때 정보방에서도 그 유동성에 대응해서 모든 분들께서 안전하게 익절하고 나왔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요 바운스 토큰도 일주일 동안 집중하신 분들 폭발적인 수익 가져가셨죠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자, 만약 이번 주 월요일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어도요, 아까 보여드린 바운스 토큰, 뭐 앱토스, 뭐 에이브, 뭐 아발란체 등등 이런 단기 급등 나오는 코인들 하나라도 더 챙겨갈 수 있으셨던 겁니다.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깐요. 영상 보고 계신 지금 바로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당장 이번 주말 그리고 다음 주에 급등 쏠 코인들 어, 지금부터 미리 단 한 개라도 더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급등 코인 바로 공개할게요. 레이어 제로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놈도 단기 대폭등 가능성 어, 정말 높은 종목이니까 영상 구독 버튼만 잘 눌러주시고 이번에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레이어제로 보시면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조금 좀 박아놨는데 이렇게 팔월 초부터 저점 찍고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상승세가 쭉쭉 이어졌죠. 칠월 중순경 상장 당시 고점을 돌파하고 새롭게 신고점을 갱신한 다음에 어, 정말 큰 하락이 이렇게 나왔음에도 정확하게 이 추세선에 안착해준 모습입니다. 그리고 해당 주요 매물대 오천백 원 이 구간과 이 아래쪽 추세선 이렇게 보시면요. 자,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죠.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ascending triangle이 나왔습니다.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의 끝에서 위쪽 저항대를 돌파를 한다면 정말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. 심지어 해당 요 오천백 원 매물대 위쪽으로는요, 자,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금 제일 위쪽 매물대 요 칠천삼백 원 부근까지는 정말 시원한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실제로 진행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오천백 원 매물대 있죠. 여기 돌파한 다음에는 곧바로 위쪽 매물대까지 폭등이 나왔던 것을 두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따라서 지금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무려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이 상승하는 구간 안에서 꾸준하게 분할 익절해 가면서 정말 효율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레이어제로 코인 어, 절대 놓치지 마시고 미리 담으신 다음에 이번 주말 내로 어, 단기 급등 익절 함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매순간 이렇게 정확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보여드리듯이 바운스 토큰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한 번에 챙겨드렸는데요. 물론 영상의 경우 지금 녹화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업로드하기까지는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에 맞춰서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보를 바로 실시간으로 빠르게 제공해드릴 수 있는 정보방, 자, 입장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제가 달아놨으니까 편하게 입장해보세요. 백 퍼센트 무료고 비용 요구 없습니다. 돈 한 푼 안 받아요. 그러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레이어제로 추가 대응법과 매도 신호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